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열왕기하 23장입니다. 열왕기하 23장 1절에서 3절, 21절에서 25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야훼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야훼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야훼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야훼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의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21절 25절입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야훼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야훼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야훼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야훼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열왕기하 23장 말씀을 통하여서 진정한 리더 되게 하소서. 따라 하실까요? 진정한 리더 되게 하소서. 진정한 리더 되게 하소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 23장은 이 주로 요시야의 왕에 관한 이야기죠. 특히 종교개혁에 이 모범된 이 유다왕 요시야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가 우리가 본받아야 된 그 리더의 모습을 많이 갖추고 있는 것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는 그 전에도 몇몇의 왕들이 개혁을 하긴 했지만 이 요시야처럼 전무후무한 개혁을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 요시야 당시의 시대 상황은 스바냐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스바냐서 3장 1절에서 5절을 잘 살펴보시면 이 스바냐는 요시야 왕 시절에 유다에서 예언을 했고 예레미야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선지자인데 이 시대, 혼탁했던 이 시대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요시야 왕이 개혁을 단행한 이유가 있었겠죠. 아무 이유 없이 개혁하진 않았을 텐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왕신 엘리트들과 종교 지도자들만 부패했던 것뿐만이 아니라 그 리더들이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민들도 야훼 신앙을 타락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을 때 어떻게 되어 가는지를 눈으로 보면서도 그들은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결국 야훼 하나님은 남유다를 심판하기 위해서 일어나실 텐데 그들에 대한 처벌은 순식간에 일어날 것이라고 스바냐가 선포합니다. 그래서 스바냐랑 그 예레미야 그 같이 살던 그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 닥칠 재난이 백성들이 야훼 신앙을 저버린 것 때문이라고 외쳤지만 그 사람들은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지요. 이런 것에 대한 때에 이 요시야가 개혁을 하게 됩니다. 1절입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유다와 예루살렘이면 이스라엘 전체죠. 왕이 이 다 그 동사 단어에 잘 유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모으고죠. 모았습니다. 2절 이에 왕이 야외 성전에 올라가매, 왕이 어디에 올라가죠? 야외 성전에 올라갑니다. 사람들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을 자신 그 리더들이죠. 장로도 왕 밑에 있는 리더들일 텐데 그 지도자들을 자기가 모았고 이 왕이 야외 성전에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 그리고 제사장들, 선지자들 모든 백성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왕과 함께 하였습니다. 왕이 사람들을 모으고 성전에 올라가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했죠? 그 나머지 사람들, 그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 뿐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까지 왕과 함께 하게 됩니다. 리더가 바로 갈 때 함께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모이게 되죠. 모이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왕이 야외 성전 안에서 발견한, 왕이 발견했지만 그 다른 사람을 시켜서 발견하게 된 책인데 이것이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이제 읽었습니다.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들리게 했습니다. 계속 동사 단어에 집중해서 들으실 때 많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22장 앞장에 보면은 율법책이라고 나옵니다. 22장 11절에 보면 율법책이라고 나오는데 22장 19절에 그 사람들이 통곡하고 마음을 겸비하고 회개할 때 이 23장에서 그 율법책이 언약책이라는 단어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 율법처럼 우리들의 발을 손과 발과 마음을 올가매는 율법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신 그 은혜의 책, 언약책이 된 것이죠. 이 말씀을 읽어서 무리의 귀에 들리게 했습니다. 3절입니다. 그래서 왕이 단 위에 섰습니다. 성전의 단이죠. 서서 야훼 앞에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언약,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고 또한 언약을 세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야훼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왕이 그렇게 할 거라고 선포하니까 백성들이 그렇게 그 언약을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왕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 안에서 성전에 올라가고 언약책의 말씀을 읽고 사람들에게 들리게 하였고 또 단 위에 섰고 하나님 앞에 쓴 것이죠. 야훼께 순종하고 그 계명과 율례를 지켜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말씀을 이루게 할 것이다. 하나님 뜻을 순종할 것이다 하고 선포할 때 백성들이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함께 따르기로 결심하는 그 이야기가 1절에서 3절까지에 나와 있는 것이죠. 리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때 그것을 보고 따르는 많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 왕의 모습, 그 리더의 모습을 보고 제대로 함께 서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리더가 이 요시야 왕뿐만 아니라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것이 귀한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25절에 이 야훼께로 돌이킨 왕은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서 야훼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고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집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한 것이죠. 위대한 지도자, 위대한 리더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요시야가 이렇게 성경만 읽은 것만이 아니라 그가 한 일이 그 다음 절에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계속 나와져 있습니다. 4절에서 15절까지는 이렇게 요시야가 야외 성전에서 바알과 아세라, 그러니까 우상들을 파하기 시작합니다. 불에 태우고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많은 일들을 하게 되죠. 이방 제사장들 쫓아내고 우상에게 절하던 사람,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 다 쫓아냅니다. 아세라 목상을 불태우죠. 가루로 만듭니다. 남창의 집들도 없앱니다. 풍요의 신이라고 해서 바알 숭배 제사 지내는 그때 사용되는 사람들이었죠. 산당들을 부서뜨립니다.
하나님의 신전이 아닌 우상을 섬기던 그 곳들, 장소들이죠. 이 장소들을 다 없애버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다 없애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을 좋아하죠. 불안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이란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니까, 그들이 불안하니까 우상을 섬겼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로 그들의 마음을 채웠지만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배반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멸하시는 것들을 허락하시게 되는 것이죠. 요시야 왕이 그 모세 율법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16절에 20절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우상숭배의 중심지가 된 베델이라는 곳이 우상 중심지가 되었는데 종교개혁을 시도한 요아스는 다시 그렇게 그 근원까지 잘라버리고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21절에서 23절에는 유월절이 회복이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 야훼를 위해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하죠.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 왕들과 유다 왕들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유월절을 이렇게 지킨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하나님께서 그 출애굽 당시에 놀라운 기적, 애굽 사람들은 그 짐승들까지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구원해 주셨는데 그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요시야 왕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그 우상들을 멸하고 또 그 이후에는 요시야 왕 이후에 그 왕들은 다시 한번 또 죄악으로 빠지는 그 일들이 조금씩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개혁을 이룬 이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게 되죠. 놀랍게 하나님께서 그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왕을 정말 이 땅에 그 전에도 후에도 없었던 왕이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가 우리가 지금 말씀을 나눴지만 하나님께 인정받는 리더가 되는 단초가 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사람들을 모으고 읽고 많이 했지만 그 행위 이전에 가장 중심이 된 것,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영혼이 잘 되는 것의 시발점인 것이죠. 그들의 영혼이 변화가 되는 그 단초가 되는 것이 이 하나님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유다를 통치한 그 요시야 왕이 이렇게 개혁을 일으켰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 그 대제사장 hil기야를 통해서 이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시작으로 요시야 왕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아우르는 개혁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종교적 상징들은 국가 정책에 이렇게 정통성이 있지 않을 때 이 왕들 정통성이 있어도 그렇고 언제나 그 왕들은 자기네 합법성을 획득하는 데 주력했죠. 근데 특히 그렇지만 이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자신의 닮은 신상도 만들지 않았고 자신을 신격화하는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른 왕들은 늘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백성들이 타락하게 된 것이었죠. 그렇지만 요시야 왕은 오로지 야외 신앙을 버리고서 이방신 숭배를 당연시하던 그런 분위기를 완전히 없애버리고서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게 되고 그곳을 정화해서 또 그 당시에는 도시 국가들이었죠. 그 도시 국가들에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 지리적인 상황들 때문에 도시 국가들로 그래서 각자 신을 섬기게 됐기 때문에 더 이렇게 흩어지는 더 우상을 섬기게 되는 그 환경이 되었지만 이 요시야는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모이게 하게 되는 것이죠. 율법책을 발견했고 그 율법책을 따라서 그 종교 개혁을 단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가장 중요하게 했던 것이 산당을 제거한 것이죠. 사람들은 아까 눈에 보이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모이는 것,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야 되는데 그들의 우상 섬긴 아세라와 바알 여러 가지 잡다한 잡신들을 섬기는 산당을 중심으로 모였는데 이 요시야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이 산당을 제거했습니다. 이 영혼이 잘 되는 역사의 본격적인 움직임인 것이죠. 아까 영혼이 잘 되는 것 첫 번째 단초는 말씀을 발견한 것이었는데 이것을 움직이는 것, 이것이 계속 회복되어지고 계속 움직이는 역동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이 산당을 제거하는 것을 행동을 한 것입니다. 말씀만 듣고 말씀만 의지하고 나는 말씀만 의지해, 난 말씀대로 살 거야 라고 말만 한 것이 아니라 요시야는 그것을 읽고 들리게 한 이후에 행동을 했습니다. 산당을 제거했기 때문에 우리들의 가운데도 이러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혹시나 숨어있는 산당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버리길, 예수의 보혈로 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영혼이 잘 되는 역사의 본격적인 움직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렇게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있었는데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 등을 왕이 헐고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이것이 열왕기하 23장 15절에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요아시아는 산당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제사 지내던 것을 예루살렘으로 집중시켰습니다. 예배를 예루살렘에 드리게 했습니다. 특히 이 아세라와 이 우상들을 멸해야 할 수밖에 없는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옛날에 저희가 우리 성경은 사실이죠. 성경 말씀은 우리가 예전부터 계속 구전되어 왔고 한 1.1획도 변함이 없는 완벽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만이 유일신이신데 이 아세라에 대해서 그 근동의 그 그림이나 그 동굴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원전 예전에 살던 그곳을 찾아봤을 때 야훼 하나님과 아세라 신을 같은 부부로 표현하는 동일 하나님과 동일한 선상에 넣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을 멸해서 없앨 수밖에 없는, 이들을 없애야만 하는 놀라운 이 일이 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속이는 것, 하나님과 아세라와 그 잡신들, 온갖 것들을 하나님과 동일한 선상에 넣었기 때문에 그들이 타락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요시야가 당연히 그 일을 했어야 했고 해야만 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요시야 왕 같은 이가 없었다고 칭찬한 말씀이 이 성경에 지금도 우리가 읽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이 반면교사가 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큰 사건, 큰 일들, 큰 잘못들만 생각하시지 말고 요시야가 그것을 큰 일들을 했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 성경에는 그 이후에 산당을 제거하며 우상을 멸하는 많은 일들이 조목조목 기록됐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 눈에 보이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숨어 있는 것들 예수의 보혈로 깨끗이 씻으셔서 하나님께 정말 저희 모두 또 칭찬받는 또 모든 분들 또 리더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서 산당을 제거했고 산당을 제거함으로 말씀을 찾은 이후에 유월절을 지키게 합니다. 오늘 읽었던 열왕기하 23장 21절에서 23절에 출애굽 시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문세주의 피를 발라게 살려주셨던 그 구원, 그 유월절이 회복되었다는 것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을 구원하심에 감사함을 올려드리는 그 절기가 유월절인데 그것은 또 한 가지 누룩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죄의 모습을 모두 폐한 것처럼 산당을 없애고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을 없앤 것처럼 죄의 모습된 그 조그만 것이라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들을 예수의 보혈로 늘 깨끗이 씻기시면서 그 유월절이 하나의 절기로만 끝나는 것이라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저희들 삶 가운데 저희들 영혼 가운데 늘 유월절을 지키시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 이후에는 성전의 돈을 개혁하는 장면도 나오고 하게 되는데 결국 요시야의 개혁은 아시리아를 비롯한 외세를 배척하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강력한 중앙 집중화를 이뤄서 하나님 왕권을 강화하는 걸 떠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왕권이 강화가 되는 것도 더불어서 허락하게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경제까지, 정치 경제도 안정이 되어서 또 부흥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시야 이 왕을 보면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진정한 리더, 더 좋은 리더가 됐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생기시죠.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받으셔서 하나님이 요시야가 그 책을 성경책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책을, 그 은혜책을, 언약책을 발견하게 됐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의 것, 영적인 예배, 영적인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살아계신, 정말 살아서 우리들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시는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붙드시고 저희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은혜의 책, 은혜책을 날마다 붙드시고 특별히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시는 그 말씀을 정말 꼭꼭 씹어 드셔서 우리들의 영혼육이 살아난 귀한 은혜가 넘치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만이 아닌 그것을 실천해서 요시야가 그 우상을 모두 파하고 없애버렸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을 늘 증거하시면서 또 선한 사마리안처럼 선한 신앙이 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날마다 진정한 영적 예배를 드리시는 삶을 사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진정한 리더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리더로 세워주시겠죠. 특별히 저희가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달리게 하셔서 피 흘리게 하시고 부활 승천케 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얼마 전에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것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사랑하는 모든 이웃 친척들, 가족들 모든 분들에게 이 행복으로 초대하는 귀한 우리들이 귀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늘의 상급을 쌓고 정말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리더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멘. 말씀 한 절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 23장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한 번 더 읽고 말씀 가슴에 새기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야훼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야훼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늘 번쳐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들의 말씀을 따르는 그 귀한 리더가 되시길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악한 것들을 제하고 정말 다시 한번 예루살렘이라는 성전, 특히 하나님의 그 언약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가는 그 요시야 왕의 그 오늘 행적을 보면서 저희 그 귀한 리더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그 모습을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 모두 귀한 리더들이 되길 원하오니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5월 21일 행복으로의 초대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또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축복하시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신비한 일들을 많이 겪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복음을 전파하는 참으로 복된 귀한 인생, 가치 있는 인생, 하나님께 마음껏 칭찬받고 하늘의 상급 쌓는 귀한 복된 삶이 되도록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고 많은 아버지 하나님 삶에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게 하신 아버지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이 감사하여 삶의 일부분인 헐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하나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기뻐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껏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리시는 또 예수 보혈의 은혜로 저희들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